안녕하세요. 서울제철TV 홍주방입니다. 오늘은 빠꾸떼라는 요리를 준비해봤는데요. 이 빠꾸떼는 동남아시아, 그러니까 뭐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쪽에서 많이들 먹는 돼지갈비탕 요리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굉장히 좀 생소한 요리긴 한데 얼마 전부터 이 바쿠테 식당들이 좀 많이 생겨나더라고요. 어, 수육이랑 삼계탕의 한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좀 귀한 한약재들 그리고 갖은 채소들로 오늘 바쿠테 돼지갈비탕 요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약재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사실 그 요즘엔 인터넷으로도 다 구할 수 있고, 뭐 경동시장 같은 그 약재시장 가면은 다 쉽게 구할 수 있는 한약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고기는 사실 뭐 삼겹살이나 오겹살, 목살 다 써도 되는데, 요 이제 뼈가 붙어 있는 쪽갈비 쪽 아니면 그냥 이 갈비살로 이제 하시면은 요 뼈에서 이제 육수가 좀 우러나와서 훨씬 더 맛이 좋을 겁니다. 약재는 너무 오래 씻지 말고 흐르는 물에 그냥 두세 번 정도 먼지만 털어주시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껍질 쪽에 사실 그 영양 성분도 많고 맛을, 그 국물의 맛을 되게 좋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빼먹지 말고 그냥 껍질째 그 통마늘 넣어주시면 돼요. 헹군 약재는 이 육수망에 차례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끓는 물에 육수통을 넣어주시고요. 마늘도 차례대로 하나씩 넣어주시고, 고수는, 어, 이따가 먹을 소스랑 같이 쓸 건데요. 요 뿌리 쪽만 일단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 일 센티미터, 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표고버섯은 요 밑동만 제거해 주시고요. 칼집만 이렇게 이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건 부죽이라는 건데요. 중국에서는 마라탕이나 뭐 마라샹궈에 많이 넣어 먹죠. 이건 이 쫄깃쫄깃한 그 맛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이 빠꾸떼 고명 느낌으로 들어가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얘는 미온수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불렸을 때가 제일 맛있거든요. 어, 이 쫄깃쫄깃한 식감이 그 정도 사이 때가 제일 괜찮고, 만약에 한 시간 넘어가면 좀 흐물흐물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네, 삼십 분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번엔 고기를 찍어 먹을 바쿠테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소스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어, 일단 양조간장, 그냥 진간장 네 스푼 정도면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피시 소스가 들어가요. 이 피시 소스가 이제 고기 잡내나 그 감칠맛을 훨씬 더 끌어올려 줄 건데, 어, 피시 소스가 없다면 뭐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어, 칠리 빠띠인데요. 뭐 쥐똥 고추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현지에서는 뭐 프리키누라고도 하죠. 이 친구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거는 뭐 다른 건 <laughs> 양보해도, 어, 얘만큼은 뭐 청양고추나 이제 뭐 건고추랑 절대 이제 뭐, 어, 대체할 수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빠꾸떼는 또 베트남 쌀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요. 그냥 쌀 일 대 이제 물 일 점 오 비율로 맞추시면 괜찮아요. 지금 한 시간 정도 이제, 어, 육수를 우려냈는데, 네, 보시면은 물이 좀 그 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점 오 리터 정도로 다시 물을 좀 맞춰주시고요. 자, 고기를 삶을 타임입니다. 이제 어, 고기는 약재가 한 1시간 정도 우러났을 때 그때부터 익히시면 되거든요. 지금 삶는 건 고기의 잡내랑 그 불순물들을 좀 빼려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찬물에서부터 이제 고기를 삶을 거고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고기가 삶아졌을 때 분순물이 적당히 나오면 그때 바로 육수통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분순물이 빠진 고기는 이제 옆에 냄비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빠꾸떼 간을 맞춰줄 친구인데요. 차례대로 생추황 그리고 노추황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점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맛을 보면은 살짝 단맛도 나고 진간장인데 훨씬 더 진하고 단맛이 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추황 세 스푼, 그리고 이건 생추황. 아, 생추황은 국간장이랑 비슷한데 국간장보단 조금 더 연하고 마찬가지로 단맛이 나요. 이제 고기를 빼줄 거예요. 고기는 와, 지금 야들야들하게 너무 잘 익었어요. 고기를 빼는 다음에 이제 고명으로 들어갈 야채들이거든요. 아까 씻었던 야채들인데 이 상태로 너무 오래 익히진 않을 거고요. 그냥 약불에 한 삼 분 정도만 익히시면은 딱 숨만 죽고, 어, 먹기 좋은 상태가 될 거예요. 네, 삼겹살부터 먼저 썰어 볼게요. 아, 칼에 그냥 쑥쑥 들어가는 게 진짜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먹기 좋게 그냥 한 입 크기 정도로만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완성된 고기 이제 한상 차림입니다. <laughs> 어, 부위별로 보면 이게 삼겹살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게 쪽갈비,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쭉 깔린 게 아까 그 뼈에 붙어있던 갈비살 쪽입니다. 일단 이렇게 상추 하나 올려가지고 데코레이션을 시작해주고요. 그 다음에 부위별로 조금씩 다 담을게요. 일단 삼겹살, 그다음에 마늘도 요 마늘 알을 하나씩 또 <laughs> 먹으면 맛있거든요. 마늘알, 표고버섯, 그다음에 청경채도 빠뜨릴 수 없죠.